자, 한 점에서 만난다. 점 한 쌍이다. 그 다음에 평행하다. 해가 없다. 그 다음에 일치하다. 무수히 많다. 자, 문제를 봅시다. 음. 자, 마이너스 이를 곱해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육. 자, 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육.
일치야.
그치? 마이너스 곱해주면 뿔뿔뿔 되니까 얘가 뭐다? 일치하다라고 하니까 일치하다는 것은 뭐예요? 해가, 해가 무치 무수히 많다. 됐나요?
그래프는
음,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그럼 y꼴로 넘겨서 봐야 되겠지? 음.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거 알았고요. 자, 봅시다. 그래프를 그리려면 첫 번째 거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삼. 자, 그러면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자, 삼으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자, 양수죠? 일인 지점 지나가고요.
음,
아, 음수구나. 이, 사 분면 지나가야겠네. 일, 이, 삼, 사. 음. 자, 대충 이렇게 지나가는 애라는 얘기인 거예요. 일치하면 여기가 포개지는 거죠? 어, 그치. 얘도 이 번이 같이 들어가는 거죠. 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거. 자, 밑, 위에 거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플러스 삼. 자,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구. 자, 마이너스 곱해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마, 아, 그치, 플러스죠. 요거랑 요거랑 갖고 너만 다르니까 얘는 뭐예요? 평행하다. 평행하면 해가 없다. 자, 해가 없다. 자, 해가 없다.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해가 없으니까. 자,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곱해주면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 자, 양수죠. 일, 삼 분면을 지나가는 애네. 그쵸? 이렇게 생긴 애란 얘기인 거예요. 그럼 y값이 얼만큼 지나간지 봐야겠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럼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인 거죠. 그럼 기울기는 당연히 같겠지, 평행하니까. 기울기는 같고 y값만 다르니까 마이너스 삼만큼 내려갔다 이 얘기인 거죠. 이렇게 됐나요?
그리고 플러스 이 엑스
선생님, 어, 저기 플러스죠. 어. 음. 평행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첫 번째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팔, x 마이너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사. 자, 소거하고, 소거하고, 어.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곱해주면 소거할 필요가 없지. 이거는 지금 뭐라는 얘기인 거야? 응?
해가 없다.
해가 없다라는 얘기인 거죠. 해가 없다. 해가 없다. 자, 그러면 뭐가 다르다? 평행하다라는 얘기인 거지. 볼게요. 자, 그러면 사와이는 플러스 x 마이너스 팔. 사로 나누면 y는 사분의 x 마이너스 이. 자, 양수구 마이너스 이 지점을 지나가 이 얘기인 거죠. 이렇게 대충 생긴 애죠. 자, 두 번째 거. 마이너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y는 마마 사분의 일이 어, x. 그쵸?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일 지점을 지나간 평행한 애야 얘기인 거죠. 이렇게. 해는 없다. 그쵸? 자, 그 다음 사 번. 해가 없을 때래. 해가 없을 때는 뭐가 다르다? 해가 없을 때는 상수항이 다르다. 그럼 y꼴로 넘기면 어떻게 돼요? 자, 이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고 양변에 이로 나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된다. 얘도 넘기면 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러면 얘는 뭐라 그랬었지? 얘는 다르고 얘는 같다고 그랬었죠. 그럼 a는 뭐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쵸. 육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뭐 해야 된다? 삼이 돼야 된다 이 얘기인 거지. 마이너스 삼. 이해되나요? 음. 자, 자, 얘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럼 y는 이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밑에 것도 자, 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일. 그러면 너는 같아야 되니까 얘는 이분의 일인 거죠. 그럼 a는 뭐가 된다? 너랑 나랑 같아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이건
자, 무수히 많을 때는 짝짝꿍 짝짝꿍 둘 다 다 같아야 돼요. 그러면 자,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고 a 값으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a분의 x 플러스 a분의 삼이라는 얘기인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육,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란 얘기인 거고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라는 얘기인 거죠. y는
이분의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b가 된다. 그러면 뭐라고? 둘 다 같아야 된다. 둘 다 같아야 된다. 그럼 뭐가 돼요? a는 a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얘랑 같아야 된다. 그치? 육분의 b는 에이비랑 삼이랑 같아야 된다. 그럼 a는 얼마래? 음, 그치? 이분의 일이어야 되는구나. 이분의 일. 음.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b, 육분의 b.
그 마이너스
육분의 b. 그치? 그쵸? 마이너스 예. 그럼 얘는 얼마야? 양변에?
마이너스 이
응, 그쵸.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얘는요?
육
마이너스 이가 됐으니까 얘 세, 두 배, 세 배 했으니까 나도 세 배 해. 얼마?
구.
구가 돼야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 칠 번.
자, 무수히는 무조건 짝짝꿍 짝짝꿍이야. 그러면 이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얘기인 거고요. 이로 나눠주면 그러면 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란 얘기인 거죠. 그치?
네.
자, 그 다음 게 두 번째 거 사 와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라는 얘기인 거고요. 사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분의 b란 얘기인 거예요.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분의 b란 얘기인 거예요. 그럼 a는 얼마란 얘기인 거예요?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a는 일이란 얘기인 거고 b는요.
일,
얘랑 똑같아져야 되니까 뭐예요?
팔, 마이너스.
무슨 팔? 마이너스 팔이 돼야 된다 이 얘기인 겁니다.